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쌤튜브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 뼈대계통 그림 공부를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굉장히 바쁘게 그 뼈대 각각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공부를 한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께서 어떤 뼈가 어떤 이름이고 어느 위치에 붙어 있고 이런 것들을 암기를 어느 정도 하셔야지 이 공부를 앞으로 진행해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뼈 부분의 이름을 그리면서 같이 외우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고고고! 여러분 이 노래 한 번쯤 불러보셨죠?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다락방에 올라가니 지렁이 세 마리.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우리 다 이 노래 한 번쯤 부르면서 컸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뭘 그리고 있었다? 두개골을 그리고 있었구나. 두개골의 이름은 cranial bone입니다. 두개골이 가진 가장 큰 특징은 서로 다른 뼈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연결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 뼈들처럼 관절이나 연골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머리 위에 기어가는 이 지렁이로 나타내고자 한 게 뭘까요? 이 두개골은 봉합이라는 형태로 뼈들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수처. 그리고 어, 이 두개골 중에서 턱뼈 같은 경우에는 또 관절로 연결이 되어 있죠. 턱뼈의 이름은 mandible입니다. 하악골. 자, 이제 우리 몸의 중심인 척추로 내려와 보도록 할게요. 척추는 vertebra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개수를 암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서로 다르게 한번 체크해 볼게요. 목에 있는 경추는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가슴에 있는 흉추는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허리, 우리 허리 디스크 많이 아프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에 있는 요추는 다섯 개, 그리고 그 밑에 천추와 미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이름을 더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에 있는 경추 이름은 cervical spine, 가슴에 있는 흉추 thoracic spine, 그리고 허리에 있는 요추 lumbar spine, 천추 sacrum, 미추 coccyx, 꼬리로 콕콕콕 찌를 것 같죠? Coccyx.
자, 이제 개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경추, cervical spine은 일곱 개, 흉추, thoracic spine은 열두 개, 그리고 요추, lumbar spine은 다섯 개, sacrum, coccyx 같은 경우에는 천추, sacrum은 아기 때는 다섯 개로 태어났다가 성인이 되면서 한 개가 되고요. 미추 같은 경우는 세 개에서 여섯 개를 가지고 있다가 성인이 되면서 한 개로 합쳐집니다. 우리가 아기 때는 뼈가 이백칠십 개 정도인데 성인이 되면서 이게 이백육 개로 줄어들잖아요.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이게 숫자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상하다. 여기 경추에서 cervical spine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제 교과서에서는 vertebra라고 되어 있는데요. 맞습니다. vertebra도 똑같이 척추골을 뜻하는 거고요. 교과서에서는 어, cervical vertebra, thoracic vertebra, lumbar vertebra 이렇게 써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의무기록지에서는 주로 약어로 cervical spine 같은 경우는 C spine, thoracic spine은 T spine, 그러면 요추는 뭘까요? L spine이겠죠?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pine으로 암기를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vertebra라는 단어도 암기를 해 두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다음 뼈 뭐죠? 다음 뼈 우리 어깨 너비가 되는 쇄골이에요. 쇄골, 쇄골은 clavicle이고요. 클, 라, 비, 클. 쇄골 아래 우리 하늘로 올라가지 못한 날개뼈 있죠? 날개뼈 견갑골. 견갑골의 이름은 스카프를 두르듯이 scapula, scapula입니다. 쇄골은 clavicle, 견갑골은 scapula. 그러면 여기서 쇄골과 견갑골이 만나는 우리의 팔 있죠. 팔은 상완골. 상완골의 이름은 humerus. 상완골 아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치킨의 부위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날개, 뼈 두 개 있는 거. 사람도 똑같죠? 그죠? 사람 이름은 요골, 척골이에요. 요골 어떡하지? 요골, 척골, 한, 영어로는 radius, 그리고 ulna. 자, 요골과 척골 아래는 우리 이제 손으로 내려갈 건데요. 손가락으로 바로 가지 않고 손목 부분에 오글오글한 뼈들이 있었죠. 그 뼈 수근골이라고 하는데 수근골은 총 여덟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덟 개의 수근골 이름은 carpal.
수근골 아래로는 손등뼈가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등뼈. 손등뼈는 중간에 있는 손의 뼈라고 해서 중수골이고요. carpal의 앞에 meta만 붙여주면 돼요. Metacarpal. 중수골 metacarpal. 그리고 손가락뼈. 에이? 손가락뼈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로 기억할 부분은요. 엄지가 어느 부분이다? 엄지는 요골 쪽이 엄지 부분이에요. 해부학적인 자세로 하면 이쪽이 바깥쪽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가슴에 있는 뼈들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슴에는 열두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의 갈비뼈가 있죠. 갈비뼈의 이름은 뭐였죠? 갈비뼈의 이름은 늑골이고요. 늑골은 costa 혹은 립 둘 다 쓰셔도 돼요. 저는 병원에서 이 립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우리 수업을 진행할 때 어우 복장 터져 하면서 가슴을 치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가슴 앞에는 심장을 보호하는 단단한 방패막 이 뼈가 하나 있는데 이 뼈가 뭐다? 이 뼈의 이름은 흉골입니다. 흉골. 흉골은 영어로 sternum. S T E R N U M이에요. 한 번 더 써볼게요. S T E R N U M, sternum, 흉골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하지로 넘어와 볼게요. 하지에는 우리 멋진 S라인을 만들어주는 골반뼈가 있죠? 골반은 우리가 통상 pelvic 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골반뼈는 hip bone 이라고 명칭을 하기도 합니다. 골반뼈에 붙어있는 내 몸에서 제일 길고 가장 굵은 뼈, 장골, long bone, 이름 뭐였죠, 여러분? Femur였죠. 대퇴골. 그리고 대퇴골 아래에는 우리 다리 역시 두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리뼈 이름은 경골, 그리고 비골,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경골, 비골 역시 발과 만나기 전에 일곱 개의 족근골이 발등에 존재를 하는데요. 아, 이름을 안 썼네요. 자, 경골은 tibia, 비골은 fibula입니다. 그리고 일곱 개의 족근골, 족근골은 tarsal이죠. 손은 carpal, 발은 tarsal. 여기 S예요. Tarsal. 자, 그러면 우리 발등뼈 다섯 개의 발등뼈는 중간에 있는 발의 뼈여서 중족골이죠. 손이 수근골이 carpal이고 중수골이 metacarpal이었잖아요. 그러면 족근골은 뭘까요? Tarsal이고 중족골은 metatarsal입니다. 그리고 발가락 뼈들, 발가락 phalanges 예요. 여기서도 엄지가 어딜까요? 엄지는 경골 방향이 엄지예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남았죠? 우리 무릎에는 무릎에 관절을 보호해주는 뼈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뼈의 이름은 무릎 앞에 동그랗게 방패처럼 있는 뼈, 슬개골이고요. 이름은 patella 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우리가 근골격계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단어들이에요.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사실 요렇게만 추려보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려보고 암기해보시면 충분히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이런 해부학적 용어나 어떤 숫자를 가지고 나오는 문제의 형태는요, 어, 척추들이 각각 경추, 흉추, 요추 이게 개수가 몇 개인지 연결하는 그런 문제들이 잘 나오고요. 그리고 다음 중 뭐 팔에 해당하는 뼈가 아닌 것은, 다리에 해당하는 뼈가 아닌 것은 이렇게 문제를 내고, 뭐 다리에 해당하는 뼈가 아닌 것은 보기는 뭐 femur, patella, tibia, fibula 여기다 carpal 이런 거 하나 섞어두면 carpal은 손에 있는 뼈, 수근골이었죠. 그래서 이런 거 구분하게 하는 그런 해부학적인 문제들이 출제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근골격계 그림 공부이고요. 더 필요한 정보는 또 추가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꼭 그림 그리면서 재밌게 공부하시고 암기도 쏙쏙 하시기 바랄게요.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